안녕하세요. 권미란입니다. 배터리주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주간 기준 배터리주 동향과 뉴스를 체크하는 위클리 배터리 뉴스. 자, 먼저 배터리 8대 종목의 외국인 지분율 12월 5일 목요일 종가 기준, 공매도 잔고 기준 12월 2일 월요일 종가 기준 살펴볼게요. LG에너지솔루션 4.9% 외국인 지분율, 공매도 잔고 0.6%입니다. 포스코홀딩스 외국인 28.59%, 공매도 잔고 0.15%, 포스코퓨처엠 9.81% 외국인 지분율이고요. 공매도 잔고 비중 2.76%, 코스피 공매도 잔고 1위. LG화학 외국인 지분율 33.95%, 공매도 잔고 0.04%, 에코프로비엠 외국인 지분율 11.06%, 공매도 잔고 비중 3.62%, 코스닥 공매도 잔고 2위 기록했습니다. 에코프로 외국인 지분율 20.08%, 공매도 잔고 3.09%, 코스닥 공매도 잔고 3위 에코프로고요. 1위는 셀리버리입니다. 나노신소재 외국인 지분율 8.99%, 공매도 잔고 0.76%, SK이노베이션 외국인 지분율 전주와 동일하게 14.12%, 공매도 잔고 0.07%. 금양의 외국인 지분율은 1%포인트 이상 낮아졌습니다. 7.12%, 공매도 잔고 0.26% 기록했습니다. 지난 한 주간 배터리 관련 뉴스 가운데서 베스트 5 꼽아보겠습니다. 먼저 5위는 3분기 K배터리 매출 점유율 23.4%, 2분기보다 2.7%포인트 하락입니다. 올해 3분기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에서 한국 배터리 3사의 점유율이 전분기보다 하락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SNE 리서치에 따르면 3분기 전기차용 배터리 업계 시장 규모는 매출액 287억 4천만 달러, 출하량 총 258.5 기가와트시로 집계됐습니다. 매출액 기준 점유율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14.1%로 전분기보다 하락했지만 2위를 지켰고요. 삼성 SDI는 5.7%로 4위, SK온은 3.6%로 5위를 각각 유지했습니다. 3사 합산 점유율은 지난 2분기 26.1%에서 3분기 23.4%로 2.7%포인트 하락했습니다. 같은 기간 중국 CATL은 점유율이 31.6%에서 28.5%로 소폭 하락했지만 1위를 지켰으며 비야디는 11.9%에서 12.3%로 높이며 3위를 유지했습니다.
출하량 기준 점유율로는 중국 CATL과 비야디가 각각 35.2%, 17%로 1위와 2위를 나란히 차지했으며 두 회사 합산 점유율은 52.2%를 기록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11.2%로 3위, 삼성 SDI가 3.1%로 7위, SK온이 2.9%로 8위에 올랐는데 3사 합산 점유율은 출하량 기준 17.2%로 2분기 대비 하락했습니다. SNE 리서치는 최근 유럽이 탄소 규제를 강화하면서 유럽에서의 매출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유럽에서는 AMPC 첨단 제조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없어 단기적으로 수익 구조에 대한 불확실성이 큰 상황이라며 3사가 미국, 유럽, 신흥국에서 OEM들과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신규 고객을 확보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진 시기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4위 엘앤에프 1억 2천만 달러 규모 해외 교환사채 만기 전 취득 후 소각입니다. 엘앤에프는 최대 1억 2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700억 원 규모 외화 해외 교환사채를 만기 전 취득 이후 소각하기로 했다고 어제 공시했습니다. 이는 엘앤에프가 지난해 발행한 5억 달러 규모 교환사채 중 약 24% 규모입니다. 사채 소각 후 환입된 자기 주식은 보유한 이후 활용할 계획인데요. 주관사를 통해 공개 매수로 오는 12일까지 내부 유보 현금을 사용해 매입할 예정입니다. 엘앤에프는 지난해 외화 교환사채를 7년 만기로 발행했으며 당시 주가의 30% 높은 프리미엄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금리 인상, 전기차 수요 부진 등으로 2차 전지 사업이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엘앤에프는 부채를 줄여서 재무 건전성을 확보한다는 건데요. 아울러 엘앤에프는 시장 불확실성과 주주가치 훼손 부담 등을 고려해 진행하고 있던 영구 전환사채 발행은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회사 측은 교환사채 취득 소각을 통한 부채 축소로 재무 건전성을 확보해 전기차 캐즘 시기를 극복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재무 기반을 구축하려는 엘앤에프가 캐즘 이후에 장기적인 성장을 확고히 도모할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3위 금양 미국서 811억 원 21700 원통형 2차전지 발주서 수령입니다. 금양이 미국 나노텍 에너지로부터 5,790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811억 원 규모의 원통형 배터리 발주서를 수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발주서는 금양이 지난 9월 체결한 2조 3천억 원 규모의 원통형 배터리 유통공급 계약에 따른 것으로 계약 기간 총 6년 중 이번 발주서는 내년 확정분이라고 합니다.
공급 제품은 21700 502 원통형 배터리이며 수량은 상대방 요구에 따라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인도 시기는 1차 내년 4월 말부터 4차 12월 말까지 순차적이며 적용 제품은 무정전 공급장치, UPS, 에너지 저장장치, ESS 등입니다. 금양은 자사의 원통형 배터리는 범용성과 경제성이 뛰어나 전기차는 물론 드론, 방산 장비, ESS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할 수 있는 경쟁력을 갖췄다며 이번 발주 물량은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무정전 공급장치 UPS 중심으로 적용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장 조사기관 인텔렉추얼 마켓 인사이트는 글로벌 UPS 시장 규모가 2028년까지 156억 5천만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UPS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 확산에 따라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고성능 연산을 처리하기 위해 24시간 가동해야 하는데요. 때문에 비상 상황에도 끊김없는 전력 공급이 가능한 UPS는 필수적인 에너지 공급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금양은 이번 수주를 통해 글로벌 시장의 중심인 미국의 금양 배터리 기술을 널리 알릴 수 있어 의미가 크다며 임직원은 모두 기장 드림팩토리 2의 조속한 준공과 양산 시스템의 조기 가동으로 예약된 납품 일정을 성실하게 이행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향후 지속적인 해외 시장의 공격적 마케팅을 통해 북미 지역을 넘어 전 세계에 당사의 원통형 배터리의 혁신적 기술을 증명해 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금양은 이번 주 254억 3,100만 원 규모의 자기 주식 처분 소식을 내놓으면서 주가가 하락 압력을 더욱 받기도 했는데요. 이는 2차 전지 기장공장 부산 드림팩토리 2 건설과 설비 자금 등 자금 조달이 목적이며 시간외 대량 거래를 통해 주당 25,431원에 처분할 거라고 합니다. 앞으로 금양이 배터리 생산이 본격화되면서 주가 돌아서게 될지 지켜보시죠. 다음은 2위 LG엔솔, GM과 각형 배터리 개발, 업계 유일 3대 폼팩터 개발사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GM과 각형 배터리 공동 개발에 나서기로 하면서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파우치형, 원통형, 각형 등 3대 배터리 폼팩터 포트폴리오를 완성했습니다. 지난 3일 LG에너지솔루션은 GM과 각형 배터리 및 핵심 재료 공동 개발을 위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는데요. 양사는 이날 14년 동안 이어진 굳건한 파트너십의 또 다른 결실이라며 이번 협약을 통해 개발되는 각형 배터리는 앞으로 GM 차세대 전기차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이번 계약을 통해 더욱 강화된 제품 및 고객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방침인데요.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chasm, 일시적 수요 정체를 지나 본격적인 성장기에 진입하고 고객의 요구가 다양해질 시기에 한층 더 전략적인 대응을 한다는 전략입니다. 실제 고객사마다 EV 차량의 종류와 크기, 공략 시장 등 전략이 세분화되고 있고 폼 팩터별 장단점을 고려한 용도별 배터리 채택을 고려하는 고객사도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회사 측은 덧붙였습니다. 각형 배터리는 알루미늄 캔으로 둘러싸여 있어 외부 충격에 강한 특성을 갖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배터리 모듈 팩 단계에서 구조적인 간소화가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한편 LG에너지솔루션은 차세대 전기차 배터리로 주목받는 46 시리즈 증설 채비에 나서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현재 오창 공장에 46 시리즈 배터리 생산 라인 1개를 두고 있습니다. 오창 사업장은 차세대 제품을 테스트하고 양산성을 검증하는 마더 팩토리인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현재 이곳에서 46 시리즈 배터리를 시험 생산하는 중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46 시리즈 설비를 늘리는 건 신규 고객사 수주에 따른 본격적인 양산 체계를 갖추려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46 시리즈 고객사는 테슬라였습니다. 테슬라는 자체적으로도 배터리를 만들지만 공급망을 다변화해 LG에너지솔루션에서도 지름 46mm, 높이가 80mm인 원통형 배터리를 납품받는데요. LG에너지솔루션은 전기차 1위 업체인 테슬라에 이어 메르세데스 벤츠 계열사와 리비안에서도 46 시리즈 배터리를 수주했습니다. 벤츠와 리비안의 구체적인 수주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 추산 최소 수조 원 규모로 전해지고 있고요. 테슬라 납품이 곧 시작되고 벤츠와 리비안 물량도 늘어나면서 LG에너지솔루션도 양산 능력을 끌어올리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회사는 오창 외 향후 미국 애리조나 공장에서 46 시리즈를 양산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를 위해 7조 2천억 원을 투자, 애리조나의 원통형 배터리 생산 시설을 건설하고 있고요. 이에 따른 장비 발주에도 나섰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GM과 합작 투자해서 미국 미시건주 랜싱에 건립 중이던 배터리 공장 지분을 모두 인수하기로 했는데요. 전기차 속도 조절에 나선 GM과 투자 효율성을 높이려는 LG에너지솔루션이 윈윈할 수 있는 결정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지분 100% 단독 공장을 확보해서 다양한 고객사 유치와 대응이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지분 100%를 가질 해당 공장의 유력 고객사로는 토요타가 꼽힙니다.
마지막으로 1위, K배터리 트럼프 리스크에도 미국 투자로 생존 드라이브입니다. K배터리 3사가 전기차 chasm, 트럼프 IRA 폐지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미국 현지 사업 투자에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갑니다. 전기차로 향하는 시장 트렌드가 변함이 없는 데다 향후 미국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이 큰 만큼 현지 생산 거점 확보에 따른 호재가 더 클 것이라고 판단하는 분위기인데요. LG에너지솔루션, 삼성 SDI, SK온 등 K배터리 3사는 미국의 신규 공장 가동을 준비하며 capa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당초 업계에선 전기차 수요 둔화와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폐지 우려로 현지 사업 속도 조절 가능성이 언급됐지만 미국이 전기차 시장 성장성이 유효하다는 관측에 무게가 실리며 전체적인 투자 기조를 유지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혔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미국 현지에서 수주한 물량에 대한 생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현지 사업 투자를 확대합니다. 제너럴모터스와 합작해서 지은 미시건주 얼티엄 셀즈 3공장에 대한 지분 전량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단독 공장을 설립하기보다 건설이 대부분 완료된 공장을 인수하는 것이 효율적이라는 판단이 작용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GM이 짓고 있는 얼티엄 셀즈 3공장은 총 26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3조 6,500억 원이 투입된 배터리 생산 기지입니다. 내년 초 설비 반입만 마치면 양산 준비가 완료되지만 전기차 수요 정체로 가동 계획이 지연된 상태입니다. 이에 GM은 속도 조절을 위해 지분 매각을 결정한 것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 입장에서는 이 같은 지분 인수가 호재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단독 공장이 늘어나 다양한 제품 생산과 고객 대응이 가능해지고 글로벌 생산 역량을 한층 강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 SDI와 SK온도 예정대로 북미 신규 공장 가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스텔란티스와 합작해서 만든 스타플러스 에너지 1공장을 12월 중 가동합니다. 인디애나주 코코모시에 위치한 해당 공장은 33기가와트시 규모의 각형 배터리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삼성 SDI는 공장 가동을 위해 미국 정부로부터 최대 75억 5천만 달러, 약 10조 6천억 원의 조건부 대출도 약속받았습니다. SK온은 포드와 세운 합작법인 블루오벌 SK의 켄터키 1공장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당 공장에선 포드 물량뿐 아니라 SK온의 단독 물량도 일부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배터리주 주가가 비상할 때까지 배터리 위클리는 계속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